네, 안녕하세요. 자, 흥아해운 지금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여러 번 이제 말씀드렸는데, 글로벌 무역 연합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볼티모어 다리 붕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란과 이스라엘, 즉 이 홍해 분쟁에 대한 부분까지 전부 다 이제 이 해운 운임에 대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더 중요한 거는 이런 내용들이 자주 나오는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흐름에 맞춰서 계속 나올 겁니다. 근데 그 흐름에 우리가 굳이 역행으로 가려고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역회사 제한 들어오고 내용 나오면 분명히 반등이 시작되고 수급이 들어온다. 그리고 제가 이때 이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요 거래량 있죠. 요게 진짜 유의미한 그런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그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볼티모어 대교 붕괴까지. 그러면서 이제 좀 더 큰 수급과 거래량 그리고 차트 모양의 변화가 크게 찾아옵니다. 그때부터 저는 더 적극적으로 이거 일단은 더 급등 나오기 시작할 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일단은 뭐 외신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런 이 해운 운임에 대한 부분들이 밀려간다. 그러니까 운임이 밀려서 비용이 증가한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홍해 분쟁에 대한 부분들이 또 잠잠했거든요. 이 내용들이 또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영상 통해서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요런 내용들 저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로 실제로 이번에 또 나오면서 급등이 지금 연결되는 모습이에요. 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볼티모어항 재개통 몇 주 걸릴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가중하는, 그러니까 이 걱정거리를 계속 가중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수급이 몰린다고. 그러면서 여기서 쐐기를 박는 거야. 이스라엘, 이란 긴장감. 요거 얘기 나왔죠. 요렇게 얘기 나오면서 이제 무슨 얘기 나올까요? 그쵸? 제가 뜬구름이 아니라 이렇게 소문으로 나오는 내용들 있죠. 뭐예요? 이스라엘, 이란에 대한 또 전쟁 소식. 뭔가 누군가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 뭐 화물선을 건드렸다든지 공격을 했다라든지 이런 내용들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주가 또다시 올라갑니다. 요 내용 나왔죠. 그리고 이 내용들 언제 나올까요? 바로 시간 외에 기사화 될 겁니다. 어차피 외신 내용들 여러분들이 당장에 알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야 이제 외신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면서 우리나라 주가 어떻게 변할지 보고 있는 게 일이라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부분들 외신까지 찾아보면서 주식하는 분 없거든요.
그쵸? 내가 외신까지 찾아본다 하시는 분 없잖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느릴 수밖에 없다고. 기사가 나왔을 때는 이미 우리는 급등이 나온 이유라고. 지금도 보세요. 급등 나오는데 긴장감의 주가 상승세? 아니 긴장감 도는 거야. 이때까지 몰랐던 사람이 어딨어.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급등이 이미 나왔어. 그러면 시간에 또 나오면서 주가를 또 띄울 겁니다. 잘 보세요. 제가 분명히 이 내용으로 얼마든지 더 올라갈 수 있고 목표가 확실하게 잡고 수급 들어오는 거 보면서 대응하면은 충분히 수익률 크게 가져갈 수 있다고. 단기간에. 요런 테마주들은 단기간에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요런 테마주들 목표가 잘 잡고 가야 된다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요 흥아해운 목표가 얼마로 잡고 계신가요? 매도가, 즉 매수가 매도가를 얼마나 잡고 계신지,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바로 요겁니다. 요게 가장 중요하고 아무래도 요게 이제 이 매매 타점 하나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분명히 여기서 잡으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영상 찍었던 시점에서 잡으셨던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이때 잡으셨던 분들은 어때요? 수익률 잘 나오셨나요? 잘 나올 수밖에 없지. 저 믿고 따라오셨던 분들은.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제 번호까지 요렇게 오픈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목표가 매매 타점 확실하게 잡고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매매가 목표가 잘 못 잡고 아직도 들고 아니면은 손절해야 되나 높게 잡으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내용들을 좀 공유를 드리고자 제 번호를 과감하게 오픈했습니다. 8289-5085 번호로 흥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리딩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들 기사화 되기 전에 일단 미리 우리가 체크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이 나왔을 때 매매를 가져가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그런 한번 좀 영리한 매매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또 톡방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8289-5085로 나는 수익이 너무 간절하고 요 종목 탈출을 해야겠고 지금 당장에 단기간에 수익도 보고 싶고 하신 분들 흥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최대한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다 같이 흥아해운으로 좀 크게 크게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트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